여기 아프리카 방송을 하면서 엄청 실력이 올라온 거야. 지금 저그 중에는 거의 탑급이야, 탑.
아, 어우, 대단한 분이네.
되게 잘해. 여기 CJ 엔투스에 여기 앵지라는 분 있지.
응. 앵지, 맨 끝에
이분 되게 귀여워.
여자분이셔?
22살이야.
야, 이씨, 도둑놈이네, 그럼. 야, 씨.
아니, 아니, 귀엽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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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laughs> 내가 뭐라고 했냐? 아니, 그냥 귀엽다고.
22살이면 몇 년생이야?
아, 우리 조카보다 5살 많은데.
야, 나 중학교 2학년 때 오락실에서 킹오파 97 할 때 그때 태어났어, 이 새끼야. 야, 킹오파 97 테리로 무한 파워차에서 고등학생 형들한테 끌려나가서 두드려 맞았을 때 태어났어, 임마.
<laughs> 날라님 고맙습니다. 아니, 아니, 네가 그러면은 여기 잠깐만 있어봐. 아니, 귀엽다는 게 잘못입니까? 제가 뭐 한답니까? 예? 아, 이게 귀엽다고. <laughs> 잠깐만. 앵지. 이분 방송 중인가? 아, 봐봐. 여기 들어가봐. 앵지라고 쳐봐. 검색창에 앵지라고 치면 여기 봐.
앵, 에, 어.
이런 거. 프로필 보면 귀가 이거, 귀가 뿅, 뿅, 뿅.
오, 진짜네. 엄, 와, 엄청 귀여우시다.
그지?
등짝은 때려야 영아님이
아이, 그냥.
야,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희철이 형 형수님에게 예의를 차려주세요.
무슨 형수야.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누구야? 어느 놈이야? 아, 무슨 형수 같은.
야, 정석아, 너 차 없지?
아?
자동차 있어?
있지.
야, 자동차 팔고 앞으로 경찰차 타고 다니면 되겠네, 이제. <laughs>
아이, 아, 이놈도 역시, <laughs> 역시 방송인이네, 이거.
야, 형수, 야,
와, 드립 봐. 드립이 어떻게 그렇게 바로 떠오르냐? 진짜 대박이다.
야, 너 이거, 넌 정말, 넌, 이거는 저항받아야 돼.
아, 진짜.
이건 뭐야?
아니, 내가 뭐라 한 게 아니라, 아이, 여러분 왜 그러세요? 아니, 귀엽다고. 귀엽다고.
야, 내가 만약에
그리고 보면은, 아니, 봐봐. 귀엽지? 아니, 그니까, 우리 조카들처럼 이런 느낌이라 이거지. 아유, 이분도 참.